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제가 저번 달에 아이폰을 이렇게 13으로 바꾸게 되면서 요즘 진짜 아주 폰을 애지중지 다루고 있어요. 제가 집에서도 회사에서도 이 핸드폰을 무선 충전을 하다 보니까 돌아다닐 때는 케이스를 끼긴 하지만 집이나 회사에 있을 때는 케이스를 벗기고서 사용을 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벗겨서 사용을 하다 보니까 제 핸드폰이 상할까봐 너무너무 걱정이 되더라고요. 저처럼 생폰으로 자주 들고 다니시는 분들이면서 핸드폰에 잔 스크래치가 없게 오래오래 사용을 해줄 수가 있도록 해주는 오늘의 리뷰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 열어서 보여드리면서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사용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이 제품은 프리즘엑스의 풀바디 퓨어 제품이에요. 일단 이 전신 부착 필름은 매트랑 유광 중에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저는 일단 매트랑 유광 둘 다 준비를 해봤고, 일단 매트 필름 같은 경우에는 지문과 유분이 묻어나지가 않고 촉감이 부드러운 필름이고, 유광 필름은 특수 코팅으로 광택이 돋보이는 필름이라고 해요. 원하시는 용도나 원하는 광택에 따라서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일단 구성품을 먼저 보여드리면 이렇게 전면, 측후면 보호 필름이 한 봉투에 들어가 있고, 설치용 프레임, 이렇게 밀대가 들어가 있고, 스크린 세척용 극세사 천, 그리고 이렇게 세척을 할 수 있는 소독 티슈랑 먼지 제거 스티커까지 같이 동봉이 되어 있어요. 일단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가이드가 같이 동봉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쉽게 부착을 해주실 수가 있는데, 그럼 저도 긴 말 없이 바로 이 풀바디 퓨어 제품 바로 부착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부착을 하실 면을 닦아내고 극세사 천으로 닦아서 세척을 해주시고 난 뒤에 윗면을 먼저 90도 이상으로 젖혀서 동봉되어 있던 밀대로 밀어주세요. 가이드를 탈착하신 후에 똑같이 90도 이상 젖히면서 밀대로 밀어내어 주세요. 앞면 부착 굉장히 간단하죠? 뒤쪽도 똑같이 먼저 윗면을 젖혀 밀대로 밀어내어 주시고, 이때 렌즈 주변은 조금 더 섬세하게 눌러주시면 좋아요. 마지막으로 아래쪽까지 붙여내어 주시면 되는데, 겉비닐을 떼어내기 전에 잘 분리가 되는지 먼저 확인해 주시고 천천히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옆면까지 꼼꼼하게 붙여주시면서 한 바퀴 돌려서 확인을 해주시면 끝이에요. 필름을 부착하고 난 직후에는 이렇게 기포나 얼룩이 생기실 수가 있는데 하루나 이틀 정도 지나면 사라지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좀만 기다려주시면 될 거예요. 집에 무선 충전이 가능한 기기들도 쉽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서 진짜 너무너무 편하고 안전하게 이렇게 생폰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여러분 이렇게 프리즘엑스의 풀바디 퓨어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제 폰에도 한번 사용하는 것도 보여드렸어요. 지금 구매를 하시면 애플 로고 메탈 스티커, 후면 필름 한 장 추가, 1+1+1을 구매를 하시는 분들께는 맥세이프 거치대를 증정을 하는 이벤트까지 총 3가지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이 풀바디 퓨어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이 제품 링크를 작성을 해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